임신 아니에요라더니 삼 개월 뒤 출산. 혼전 임신 숨기느라 결혼식 뒤에야 들통난 스타 부부들. 역시 거짓말은 통하지 않죠. 지금 확인해보세요. 오 위 문희준 and 소율. 오 위 문희준과 소율. 갑작스러운 결혼에 혼전 임신 의혹을 부인했지만 결혼 삼 개월 만에 딸 출산. 결국 사실로 드러났죠. 사 위 율희 and 최민환. 사 위 율희최민환. 아이돌 활동 중 임신 사실을 숨기고 일본 공연에서 격한 안무까지 소화해야 했다는 충격적인 고백을 남겼습니다. 삼 위 유혜정. 삼 위 배우 유혜정. 보수적인 분위기 속에서 임신 칠 개월에도 배를 감추며 사사 사이즈 옷을 입고 촬영했다고 고백했죠. 이 위 손태영 and 권상우. 이 위 권상우 손태영 부부. 임신설을 부인하다 결국 인정. 권상우는 임신 때문에 결혼했다는 기사가 두려웠다며 솔직히 털어놨습니다. 일 위 박하선 and 류수영. 대망의 일 위 박하선류수영. 결혼 당시 두 사람은 혼전 임신설에 휘말렸지만 소속사는 이를 부인했습니다. 결혼 칠 개월만 출산으로 혼전 임신이 사실로 드러났습니다. 물론 당당하게 고백한 스타들도 많지만 거짓말은 결국 드러나게 마련이죠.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? 댓글로 의견 남겨주세요.